오늘은 시편 144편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시편 144편. 우리 같이 한 목소리로 봉독하겠습니다. 나의 반석이신 여호와를 찬송하리로다. 그가 내 손을 가르쳐 싸우게 하시며 내 손가락을 가르쳐 전쟁하게 하시는도다. 여호와는 나의 사랑이시요 나의 요새시요 나의 산성이시요 나를 건지시는 이시요 나의 방패이시니 내가 그에게 피하였고 그가 내 백성을 내게 복종하게 하셨나이다. 여호와여, 사람이 무엇이기에 주께서 그를 알아주시며 인생이 무엇이기에 그를 생각하시나이까? 사람은 헛것 같고 그의 날은 지나가는 그림자 같으니이다. 여호와여, 주의 하늘을 두리우고 강림하시며 산들에 접촉하사 연기를 내게 하소서. 번개를 번쩍이사 원수들을 흩으시며 주의 화살을 쏘아 그들을 무찌르소서. 위에서부터 주의 손을 펴사 나를 큰 물과 이방인의 손에서 구하여 건지소서. 그들의 입은 거짓을 말하며 그의 오른손은 거짓의 오른손이니이다. 하나님이여, 내가 주께 새 노래로 노래하며 열 줄 비파로 주를 찬양하리이다. 주는 왕들에게 구원을 베푸시는 자시요 그의 종 다윗을 그 해하려는 칼에서 구하시는 자시니이다. 이방인의 손에서 나를 구하여 건지소서. 그들의 입은 거짓을 말하며 그 오른손은 거짓의 오른손이니이다. 우리 아들들은 어리다가 장성한 나무들과 같으며 우리 딸들은 궁전의 양식대로 아름답게 다듬은 모퉁이돌들과 같으며 우리의 곳간에는 백곡이 가득하며 우리의 양은 들에서 천천과 만만으로 번성하며 우리 수소는 무겁게 슬었으며 또 우리를 침노하는 일이나 우리가 나아가 막는 일이 없으며 우리 거리에는 슬피 부르짖음이 없을진대 이러한 백성은 복이 있나니 여호와를 자기 하나님으로 삼는 백성은 복이 있도다. 아멘. <clears throat> 여호와를 자기 하나님으로 라고 하는 제하에서 오늘 말씀을 우리 함께 상고하며 은혜를 나누고자 합니다. 여호와를 자기 하나님으로 삼는 백성은 복된 삶을 살게 된다. 여호와를 하나님으로 삼는 것 자체가 그 인생에게 복이다라고 하는 사실을 우리에게 아주 강력하게 얘기하는 겁니다. 여호와를 자기 하나님으로 삼아서 사는 백성이라면 이와 같은 복을 누린다. 첫째, 여기 보니까 여호와가 나의 구원자요, 보호자요, 지지자요. 여호와가 나에게 이렇게 항상 승리하게 하시는 그런 하나님이 되신다는 거예요. 우리가 하나님을 나의 하나님으로 삼는다라고 하는 것은 하나님이 나의 보호자가 되신다는 거예요. 여기 보면 나의 반석이신 여호와를 찬송하리로다. 하나님을 반석이라고 그렇게 표현을 합니다. 그리고 그 보호하시는 하나님은 나의 사랑이, 나의 요새고, 나의 산성이고, 나를 건지시고, 나에게 방패가 되셔서 내가 하나님께 피하기도 하고, 그가 내 백성들을 내게 복종하게 하셨도다. 왕으로서 이런 고백을 하는 거죠. 그러니까 잘 통치할 수 있도록, 백성들이 잘 따라올 수 있도록 하나님이 보호하시되 전방위적으로 동서남북 그 어느 한 곳도 놓치지 않고 아주 철저하게 보호해 주시는 그런 복을 누리게 된다라고 그렇게 얘기하고 있습니다. 두 번째로 여호와를 자기 하나님으로 삼은 자들에게는 어떤 복이 있나 보니까 자기 이해를 분명하게 합니다. 사람이 무엇이간데 주께서 그를 알아주시며 인생이 무엇이기에 그를 생각하시나이까. 사람은 헛것 같고 그의 날은 지나가는 그림자 같으니이다. 이게 무슨 얘기입니까? 내가 잘나봐야 얼마나 잘나겠어. 하나님 때문에 승리해서 승승장구할지라도 나는 그저 사람이고 나는 그저 인생에 지나지 않는다는 거예요. 마치 내가 무언가 다 이룩해 놓은 것처럼 온 세계를 다 정복하고 거기다가 자기 도시를 건설해 놓고 이건 내가 지은 거 아니냐, 이건 내가 다 지은 거 아니냐. 그 말이 끝나기 무섭게 하나님께서 그를 짐승으로 만들어 궁전에서 내쫓아버려. 그래서 7년 동안 짐승처럼 살다가 하나님이 다시 그로 하여금 회복시켜 주셔서 그가 다시 하나님 앞에 여호와 같은 신은 없다 그러면서 고백하게 만들었던 것을 우리는 다니엘서를 통해서 잘 보고 알고 있습니다. 여러분, 내가 정말 하나님을 나의 하나님으로 삼았다면 나는 그저 지나가는 연기예요.
안개와 같아요. 잠시 잠깐 있다가 사라지는 거예요. 그게 인생이고 그게 사람이에요. 어느 하나 볼모도 쓸모도 없는 그런 존재가 사람이고 인생입니다. 하나님이 지켜주셨기에, 하나님이 나를 보호해 주셨기에, 하나님이 승리하게 하셨기에 이와 같은 복을 누리는 것뿐이지 자기 인식을 분명하게 하면서 살아가는 복을 누린다라고 하는 겁니다. 그래서 사람인 것을 알고 인생인 것을 알게 되면 어떤 상황에서도 하나님을 절대적으로 의지하고 싶은 그런 생각에서 떠나지 않는 것을 우리는 잘 알고 있습니다. 여호와여, 주의 하늘을 드리우시고 강림하시며 산들에 접촉하사 연기를 내게 하소서. 번개를 번쩍이사 원수들을 흩으시며 주의 화살을 쏘아 그들을 무찌르소서. 위에서부터 주의 손을 펴사 나를 큰 물과 이방인의 손에서 구하여 건지소서. 여호와를 하나님으로 삼은 자들이 누리는 복은 하나님이 내 싸움에 항상 앞장서 주셔서 하나님의 방법으로 이 모든 전쟁에서 승리하게 하신다는 거예요. 무시 못할 그런 막강한 화력을 가진 이방인들이 내가 감당할 수 없는 그런 큰 화력을 가지고 나를 위협하며 달려들 때 하나님은 하나님의 방법으로, 하나님이 직접 이곳에 오셔서, 하나님이 내 삶의 현장, 내 이 전쟁의 현장에 오셔서 번개를 치시며 구름을 드리우시며 빽빽한 그런 소리로 그들을 하나님 방법으로 하나님답게 다 처리해 주소서, 그런 기도를 하고 있는 것을 보면 다윗이 얼마나 많은 전쟁에서 하나님의 방법에 따라 구원함을 받았고 그리고 승리하게 했는지를 너무나 잘 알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여호와를 하나님으로 삼은 자에게 주시는 복이 여호와께서 나에게 임하셔서 내 싸움을 대신 싸워 승리하게 하신다고 하는 이 다윗의 고백이 우리의 고백이 되어야 합니다. 내 삶의 현장에서 하나님의 임재를 느끼며 하나님이 나 대신 싸워주시는 것을 볼 수 있는 사람들은 참 복되다라고 그렇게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복을 받았으면서도 복을 누리지 못하는 그런 어리석은 모습이 아니라 우리도 적극적으로 하나님 지금 이 자리에 오셔서 여기서 승리하게 하소서 하는 그런 멋진 고백을 할 수 있기를 바랍니다.
9절에는 보면 새 노래로 노래하며 열 줄 비파로 주를 찬양하리이다. 왜? 주께서는 나를 구원해 주셨고 나를 건지셨고 그리고 나를 항상 승리하게 하셨기 때문에 여호와를 자기 하나님으로 삼은 자들의 그 입에는 찬송이 떠나지 않는다는 거예요. 새 노래를 만들어서 계속해서 계속해서 이 찬양이 끊어지지 않게 하겠다고 그렇게 고백을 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우리의 삶이 이처럼 새 노래로 여호와를 찬양하는 새 노래가 아주 매일같이 쏟아지는, 그래서 그 찬양으로 하루를 승리하며 그 찬양으로 하루를 기뻐하며 그 찬양으로 여전히 하나님의 백성으로 멋지게 살아갈 수 있는 기쁨과 찬양이 넘치는 삶을 살게 되기를 바랍니다. 마지막으로 여호와를 하나님으로 삼은 자들의 그 복된 모습은 어떤 건가? 여기 보면 12절부터 마지막 절 보면 그렇게 얘기했습니다. 우리 아들들은 어리다가 장성한 나무들 같으며 그리고 우리 딸들은 궁전의 양식대로 아름답게 다듬은 모퉁이 돌들과 같으며. 참 이거 생각만 해도 멋지고 참 흐뭇하고 기쁩니다. 근데 이것은 전쟁이 없는 그런 복된 삶, 평안한 삶 속에서 이루어질 수 있는 일입니다. 그러니까 하나님이 나로 하여금 이 지긋지긋하고 이 심각한 싸움에서 승리하게 하시고 그리고 평안의 시대를 누리게 하신다는 거예요. 그래서 내가 정말 소중하게 생각하는 내 자녀들이 이렇게 결실할 수 있는 장성한 나무로 잘 자라나고 딸들은 궁전의 양식대로 잘 다듬은 모퉁이돌 같아서 꼭 쓰임새 있게 그렇게 잘 키워가는, 이게 전쟁 중에는 이럴 수 없어요. 그러니까 전쟁이 종식되고 평화의 삶, 평안한 삶을 누리면서 아들에게, 딸에게 그렇게 신경을 쓰고 가르치고 꾸미고 그렇게 세워가면서 그런 복을 누린다는 거예요. 또 그것뿐만 아니라 우리의 곳간에는 백곡이 가득하며 우리의 양은 들에서 천천과 만만으로 번성하며 우리 수소는 무겁게 실었으며 그랬어요. 보세요. 내가 경영하는 그 모든 일들이 복을 누린다는 거예요. 내가 경영하는 그 모든 일들이 다 풍성함을 누린다는 거예요.
그래서 내가 추진하고 내가 계획하고 내가 시행해가는 이 모든 일들 가운데 이 풍성함, 그런 복이 넘치는 거예요. 마치 하늘 창고를 열고 막 쏟아 부어주시는 그 소낙비와 같은 복을 누리는 거예요. 땅에 기름진, 그저 나는 가서 낯짓 한번 했는데 곡괭이 한번 그냥 꽂아 놓는데 거기서 그냥 수레에 싣고 갈 수 없을 정도로 엄청난 양의 그 풍성함으로 하나님이 우리의 삶을 책임져 주신다. 이게 여호와를 하나님으로 삼은 자들이 누리는 복이다. 그렇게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다시는 우리가 침노받지도 않고 우리가 나아가서 전쟁하지 않는, 그래서 막 괴로움 속에 부르짖는, 이 전쟁의 참호 속에 부르짖는 그런 일들이 없을진데, 없을진데 이게 뭐예요? 그렇게 해봐라. 여호와를 나의 하나님으로 삼아봐라. 너 삶 속에서 이러한 일들로 하나님이 책임져 주신다라고 하는 그런 표현이잖아요. 이러이러이러이러한 일들이 여호와께 복받은 모습들이 이러할진대 너 정말 하나님을 너의 하나님으로 삼아봐라. 이와 같은 복이 너에게 임하지 아니하나 한번 봐라 하는 그런 권유와 아주 당당함으로 그렇게 얘기하고 있습니다. 우리도 이런 표현하며 살아야 합니다. 하나님을 보여주는 삶 살고 하나님을 분명하게 우리가 가르치는, 전하는 삶을 살 때 이런 당당함 가지고 하는 거예요. 나 하나님을 나의 하나님으로 삼았기 때문에 내 자녀들 봐라, 내 백성들 봐라, 내 삶을 봐라, 우리와 대적했던 저들을 봐라. 이거 다 하나님이 나의 아버지가 되시고 하나님이 나의 왕이 되시기에 이와 같은 일들이 있는 거 아니겠느냐. 그런 모습으로 하나님을 영화롭게 하고 있는 것을 보게 됩니다. 오늘 거룩한 주일, 특별히 오늘 전교인 수련회 우리가 1박 2일 지키게 되는데, 이런 하나님, 정말 하나님의 백성들이 누리는 복, 우리 삶 속에 임재하셔서 우리에게 귀 기울여 주시고 우리의 입을 책임져 주시고 우리의 삶을 하나님께서 붙들어 주시는 그런 놀라운 그런 은혜를 충분하게 경험할 수 있는 그런 복된 주의 날, 그리고 내일까지 이어지는 우리 전교인 수련회가 될 수 있기를 우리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이제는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하나님의 크신 사랑하심과 성령의 교통하심이 여호와를 나의 하나님으로 삼았으니 내가 이와 같은 복을 누리며 살고 있다고 당당하게 자랑스럽게 증거하며 살기를 소망하고 겸손하게 머리 조아린 주일 새벽예배 참여한 모든 백성 위에 오늘부터 내일까지 진행되는 우리 전교인 수련회 위에 이제로부터 영원토록 함께 계실지어다. 아멘. 오늘 말씀 붙들고 우리 함께 기도하도록 하겠습니다.